안녕하세요, 김현제티비의 김현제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어깨 운동의 이제 기본적인 머신인 숄더프레스 머신을 배워볼 건데요. 어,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하는 거 그대로 운동만 하신다면 다치지 않고 운동하실 수 있으니까 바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자세를 설명을 해드리기 앞서서 항상 의자 높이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희 일상에 있는 이 숄더프레스 머신 같은 경우는 발판이 있어서 발을 이렇게 밟으면 이게 레버가 손잡이 부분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헬스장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다른 이제 헬스장에 계신 분들 같은 의자 높이를 어떻게 조정하냐고 하면 보통 이 바보다 내 어깨가 내려가게끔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면 내 바보다, 잡을 바보다 내 어깨가 내려가게끔 해주시고요. 그래야 처음에 들어 올릴 때 깊은 동작이 안 나와요. 여기서부터 들어 올리게 되면 당연히 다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아래 위치에서, 아니면 내가 좀 팔꿈치의 각도와 어깨 각도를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깨 각도가 이 각도는 없어요. 어깨가 팔꿈치가 뒤로 가야만 어깨가 움직일 수 있는 각도이기 때문에 뭐 내가 어깨 각도를 잘 알면 이렇게 밀어주겠죠. 팔꿈치의 가동과 어깨의 가동을 많이 이용해서. 그런 거 아니라면 어차피 내가 가동 범위도 내 운동을 할 범위도 한 귀까지밖에 안 내리실 거라면 그냥 이 손잡이는 내 어깨 라인보다 살짝 위로 가게끔 의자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조정이 끝났으면 첫 번째는 팔꿈치, 손잡이 잡았을 때 팔꿈치의 방향입니다. 자, 팔꿈치 같은 경우는 이 바와 수직이 돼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보이죠? 너무 뒤로 가거나 너무 앞으로 가지 않아서 어깨의 상해, 그러니까 어깨가 다치지 않게끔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운동을 입문하시고 어깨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깊게 내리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내 귀 정도까지만 내리시는 위치는 항상 내 귀 정도, 수직 방향을 유지하면서 귀 정도까지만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밀어 올릴 때 어깨가 뜨지 않고, 이렇게 뜨지 않고 팔꿈치를 다 피지 않고 살짝 내리고요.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등받이를 붙일 때 내 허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엉덩이 붙이세요. 붙이고 그대로 편안하게 그냥 등을 붙이시면 됩니다.
어, 약간 이제 잘못된 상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슴 운동처럼 허리를 띄우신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어깨 운동 같은 경우는 그냥 등, 엉덩이 다 편안하게 붙여주시고 고개만 살짝 떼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날개뼈만 잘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손잡이를 잡고요. 옆모습 제가 일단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 천천히 붙입니다. 편안하게 손잡이 잡고, 그렇죠. 손잡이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잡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팔을 쭉 들어 올립니다. 이때 어깨가 이렇게 뜨면 안 돼요. 어깨 눌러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 다 피는 동작은 아닙니다. 웬만하면 프레스 동작에서는 팔꿈치를 피는 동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호흡 크게 들이마시면서 내 귀까지 내리는데, 이때 팔꿈치, 팔꿈치 보이나요? 팔꿈치가 바와 일자로 되게끔, 수직이 되게끔. 그렇죠. 카메라맨 고생하네요. 자, 요렇게 수직이 되게끔. 여기까지 내렸으면 그 상태에서 다시 호흡 뱉으며 후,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셋, 후. 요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서 본 모습을 한번 볼게요. 자, 어, 지금까지 배운 거는 일상적인 이제 통상적으로 많이 하는 그립인데요. 어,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알려드릴 그립 같은 경우는 뉴트럴 그립, 중립 그립입니다. 중립 그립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parallel 그립, 손바닥끼리 이제 마주보고 있어서 parallel 그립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쉽게 말하면 보통 웬만하면 이 그립이 있어요. 웬만하면. 그쵸? 요 그립이나 손바닥끼리 마주보는 그립입니다. 요거를 설명해 드릴 건데, 이걸 왜 하느냐? 아까처럼 이제 일상적인 이제 overgrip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어깨 뭐 측면이나 다른 부위가 조금 측면 쪽이죠. 네. 어깨 전체적인 이제 프레스가 되긴 하지만 이제 이 뉴트럴 그립보다는 조금 더 그 측면 쪽입니다. 근데 뉴트럴 그립 같은 경우는 약간 전면 쪽에 힘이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조금 어깨 운동할 때 통증이 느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뉴트럴 그립을 조금 수행을 해주시면 어깨 통증이 많이 줄어드실 거예요. 그리고 이 뉴트럴 그립 같은 경우는 삼두, 내 뒤쪽 팔인 이쪽 근육에 힘이 조금 더 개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깨가 조금 아프신 분들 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중량을 좀 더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빠르게 조금 해드릴게요. 앞에서 이제 팔꿈치 각도나 이런 건 배웠으니까, 뭐 등받이나 배웠으니까 손잡이 잡습니다. 잡고요. 올리는데 동작 똑같아요. 내릴 때 잘 기억하세요. 내릴 때 보통 팔꿈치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똑같이 팔꿈치가 들어와 줘야 됩니다. 수직으로 꽂혀서 이 무게감이 나한테 바로 어깨에 꽂힐 수 있게끔 이렇게 내려주시는 겁니다. 얘도 똑같습니다. 내 귀까지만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 어깨 관절을 잘 알고 내 운동의 가동 범위 잘 아시면 더 내려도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딱 귀까지만 하셔도 운동은 충분히 수행이 됩니다. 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요런 식으로 진행해 주십니다. 얘도 똑같이 어깨를 이렇게 들면 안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 팁을 하나 드릴게요. 어깨 운동할 때 팁은 들어 올릴 때, 들어 올릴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깨가 뜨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거는 이제 당연히 기본적인 거고 어깨를 고정하고 팔로 밀고 팔꿈치를 들어 올린다는 등, 느낌보다는 내 여기 팔 있죠. 여기 안쪽 이두, 이두 쪽으로 이두를 내 몸, 내 머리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세요. 머신이니까 어, 덤벨처럼 가동 범위가 이제 병, 이게 변하진 않죠. 그렇지만 내 생각을, 내가 이제 집중을 내 귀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조금 더 어깨 운동에 조금 자극이 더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개인을 운동에 대한 이제, 어, 자극을 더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이제 이두를 내 귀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운동도 아다르고 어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은 더 좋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어깨 뜨지 않는 상태에서 내린 상태에서 하나, 둘, 내 이두를 귀에 붙인다고 내 머리로 생각을 해주세요. 그리고 팔꿈치 다 피지 않고 이두를 내 귀에 붙여서 팔꿈치가 어쩔 수 없이 펴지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내 몸속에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붙일 수는 없겠죠. 붙일 수는 없지만 그렇게 생각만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숄더프레스 머신을 배워봤고요. 제가 간단하게 정리 빠르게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등은 편안하게 붙인다. 네, 이거 중요해요. 허리 아치 아닙니다. 두 번째, 손잡이는 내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자, 세 번째, 팔꿈치는 손잡이와 수직이 되게끔. 자, 네 번째, 어깨 띄우지 않는다. 어깨는 내리고 팔꿈치는 피지 않는다. 간단하게 한 이 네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네 가지만 잘 알고 계시면 아까 이제 부가적인 설명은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하시면서 조금씩 첨가하시면 되고요. 이 네 가지만 알고 계시면 제가 봤을 때는 어깨 운동하면서 부상을 하실 뭐 그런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어깨 운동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어깨 운동할 때 많이 다치세요. 정말 많이 다치시기 때문에 어깨 다치면요, 등 운동 못하고요, 가슴 운동 못하고, 어깨 운동 못하고, 팔 운동 못하고 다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이 영상을 보시고 안전하게 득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득근하시고요. 여러분 안녕!